우리 바세린 영상 찍었잖아요.
어, 어.
바세린도 엄청 팔렸대요. Q&A를 꼭 찍어야겠다 든 생각이 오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
음, 음.
바세린이랑 로션을 이렇게 같이 바른 후에 선크림 그 위에 발라도 되나요?
예, 예.
오히려 모공이 더 넓어지거나 더 악화되지 않을까요? 피부가 여드름이 가득한데
아,
우리 바세린 영상 찍었잖아요.
어, 어.
바세린도 엄청 팔렸대요.
바세린 많이 팔렸어?
네. Q&A를 꼭 찍어야겠다 든 생각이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담았다고 하지만 또 오해하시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.
음, 음.
그래서 아, 이거 이렇게 많이 사셨는데 또 잘못 이용하시면 안 되는데.
어. 아, 그치, 그치, 그치.
네. 아니, 이거 바세린을 바르고 나면 세안할 때 바세린 어떻게 닦아내나요?
잠자고 일어나면은 약간의 유분기가 좀 있는데 그냥 폼 클렌징 세안하셔도 돼요.
엄청 많이 바르셔가지고 못 닦으신, 근데 그거 너무 많이 바른 거죠, 그러면?
네, 너무 많이 바른 거예요. 너무 많이 바르면 그러면은 클렌징 오일 제가 홈 케어에서 설명드렸던 거 있잖아요. 그걸로 한번 싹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헹궈내 주신 다음에 그 다음 폼 세안 해주시면 돼요.
바세린이랑 로션을 이렇게 같이 바른 후에 선크림 그 위에 발라도 되나요?
되죠, 되죠.
아이들한테 이제 발라주고 싶은 어머님들이 있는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네. 아이들 발라도 되죠. 그 아토피나 이런 데도 바세린 다 발라요.
아, 그런 질문도 있었어요. 아토피에 바세린 발라도 괜찮은가요?
예. 너무 도움되죠. 유막이 딱 형성이 되니까.
그럼 아이에게 전신에 발라도 되나요?
전신? 아, 근데 너무, 너무 가셨다. <laughs>
아, 그러면 어디 위주로 바르면 좋아요?
건조한 피부에 위주로 바르시면 돼요.
건조한 피부.
예, 건조한 피부에는 다 바르셔도 돼요.
이거 바르고 얼굴 뾰루지가 생기는데 계속 발라도 괜찮은 건가요?
뾰루지가 어떻게 생기죠? 피부가 좀 예민하신 분들인가? 그런 분들이?
비립종 같은 것도 많이 생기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고 나오거든요.
아, 오비락이라고 원래 좀 비립종이 생기시는 타입인데 그걸 바르면서 좀 더 올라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, 근데 이게 뭐 바른다고 해가지고 비립종이 더 올라오고 그런 연구는 사실 없거든요. 비립종은 있으면 근데 제거를 하면 돼요. 근처 병원 가셔가지고.
바세린 또 눈가에 발라도 되냐?
눈가 이런데 왜 눈 밑, 왜 피부 얇은데 이런데 똥똥똥똥똥 살짝살짝 이렇게 바르시면 되죠. 살짝 살짝씩 이렇게.
바세린을 발라서 오히려 모공이 더 넓어지거나 더 악화되지 않을까요?
아, 그런 거는 없죠. 오히려 훨씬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죠. 지성인 경우는 좀 조심해야 돼요. 여드름이 더 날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원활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모공이 조금 막힐 수가 있거든요. 그럼 트러블이 좀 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좀 조심해야 돼요.
세안 안 하고 발라도 될까요?
아, 그러면은 아유, 아주 그냥 노폐물이랑 잘 섞여가지고 피부가 참 안 돼요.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세안 다 하시고 기본적인 이제 보습을 뭐 스킨이든 아니면은 기본적인 재생크림, 수분크림 발라주시고 그 위에 약간 바른다. 그러니까 수분이 날아가는 거를 조금 예방을 해준다. 그런 느낌으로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.
피부가 여드름이 가득한데 이것도 바세린으로 될까요?
아, PCOS. 여드름에 바세린이 효과가 있지는 않아요. 오히려 좀 더 악화시킬 수가 있고, 그리고 피부가 민감형 혹은 여드름이 너무 많이 분비가 되는 그런 형태라고 하면은 여드름 치료를 하셔야죠. 먼저. 바세린은 도움이 안 됩니다.
바세린도 저는 좀 걱정이 되는 게 뭐가 좋다 이러면은 너무 막 맹목적으로 그거를 막 사가지고 바르고 이러다 보면은 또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뭐가 좋다더라, 뭐 산삼이 좋다더라 해갖고 다른 사람들이 막 산삼을 다 먹어버리면 열이 많은 사람들은 또 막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, 다 모든 약이 그렇잖아요. 모든 제품들이 그렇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언급했던 그런 이제 조금 안전한 선 내에서 바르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, 바세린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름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수분을 날아가는 거를 막아주기 위한 기름 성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부가 좀 너무 예민하거나 그리고 내가 여드름이 좀 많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사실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피부가 건조한 피부에 해당돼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, 내가 피부가 예민하거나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나거나 하면은 거기에 맞게 일단 치료 먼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이제 내가 좀 고민이다 하시면은 근처 병원 가셔가지고 좀 상담 받아보시고 치료를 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릴게요. 너무 맹목적으로 바르지는 마시고 올바른 사용법을 조금 더 숙지를 하셔가지고 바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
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식사 맛있게 하세요.
네, 안녕.